자, 안녕하세요. 유튜브의 윈드입니다. 제가 미리 <laughs> 소원을 해놨는데, 제가 예전에 용과 함께라는 콘텐츠를 찍은 적이 있었거든요. 1화를 하고 안 될 것 같아갖고 마쳤는데, 야, 일단 조용히 해봐. 1화를 하고 별로일 것 같아가지고 그만뒀거든요. 반응도 별로고. 근데 이번에는 야생 하이픽셀 너무 하이픽셀 콘텐츠만 올리다 보니까 야생 같은 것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서 다시 용과 함께 콘텐츠로 들어왔습니다. 일단 오늘은 이렇게 설명만 간단히 할 거고, 영화죠. 그래서 1화부터 제대로 진행을 할 겁니다. 근데 얘가 원래 이렇게 다이아몬드를 먹어요. 저번에도 설명을 했었는데 그냥 다이아몬드도 아니고, 봐봐요. 이렇게 커져. 두 개만 먹여도 이렇게 커지네. 다이아를 모으는 게 쉬울 수도 있겠다. 어쨌든 얘를 이렇게 키워갖고 이제 각기 화마다 게스트가 다를 거거든요. 지금 확정된 게스트는 다달이라고 있고 다른 게스트는 잘 모르겠습니다. 게다가 일단 여기서 얘랑 생활하면 굉장히 편할 것 같긴 한데 다른 엄청 무서운 애들도 많아갖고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참고로 버전은 1.7.10입니다. 여기서도 1.7.10이다 보니까 1.8.9에서 적용이 되는 EK팩이 적용되네요. 윈드 EK팩. 자, 그럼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 1화를 기대해주세요. 그리고 1일 1영상 이제는 못 올릴 것 같습니다. 죄송합니다. 끝.